할렐루야. 현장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디모데 전서는 목회서신입니다. 디모데 전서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예배가 얼마나 소중하고 또 직분이 소중하고 교회의 가르침이 얼마나 소중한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삶에서 사람들을 아름답게 대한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앞에 존귀한 자가 되면 내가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우리 안에 있지만 그 믿음이 사람들을 통, 통해서 아름답게 나오는 것. 그래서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 그 믿음에 비친 열매는 아름답게 열린다는 거예요. 오늘 디모데는 디모데에게 주신 말씀이기도 하고요, 성도들에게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멘. 이 말씀을 읽을 때가, 이 말씀을 기록할 때가 언제입니까? 로마 시대에는 신분이 있었던 사회입니다. 같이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 나오지만 신분이 낮은 사람들에게는 꾸짖기도 하고 나무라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나는 귀족이고 나는 신분이 높은 사람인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대하거나 말을 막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디모데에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가족이 된 거예요. 어른을 어른으로 존경하고 아이를 아이들처럼 귀하고 소중하게, 내 아이처럼 내 부모처럼 귀하게 여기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교회가 커지고 사람들의 구성도 다양해지면 이런 분들이 생깁니다. 나는 사회에서 특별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높은 고위직을 경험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회장이기 때문에, 나는 높은 사람이기 때문에 교회에서도 특별한 대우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어느 분은 회장님이시기 때문에 교회에도 그 직원들이 와서 문을 열어주는 분들도 있어요. 아, 회장님, 일리 앉으시죠. 일리 오시죠. 그러면 그거는 올바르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을 교회에 올 때는 내려놓고 와야 돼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지위가 높아지고 물질이 많아지면 교회에서는 다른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거지 내가 회장으로 교회를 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질로 지위로 예수님 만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겸손함으로 이 자리에 나오고 사람을 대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음을 잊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새로운 가족이 만들어졌고 연약한 사람들을 볼 때 비난하고 욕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 중에서 연약한 사람을 볼 때 대하는 그 마음으로 신실하게 대하시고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에 보면 과부가 나옵니다. 이 시대의 과부는 생활하기가 참 어려웠어요. 그래서 초대교회는 과부들을 섬기는 일을 귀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참 과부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정말 교회에서 돌봐주고 교회에서 신경 써야 되는 과부입니다. 자녀가 있다면 자녀들이 이 과부를 돌봐야 되는 거고, 친척이 있다면 돌볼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돌봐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이분들은 교회가 아니면 돌볼 수 없는 사람들은 참 과부고, 교회에서 베푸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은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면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이분들의 생계를 돌봐준다면, 도움을 준다면 이분들은 정말 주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하는 일과 성도들을 돌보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과부는 지금 이야기하는 구제하는 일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예전에 있었던 전도부인, 뭐 전도권사 같이 그런 일에 사용되었던 사람들입니다. 교회에서 생활을 책임져 주니까 이분들은 교회를 위해서 열심으로 뛰어야 된다는 거예요. 육십이 안 된 젊은 과부들은 결혼할 수 있으면 결혼하고요. 또 육십이 넘어서 방법이 없는 사람들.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해 주는 것은 우리에게는 재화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 재화를 어떻게 하면 공평하게 아름답게 사용해서 성도들을 도울 수 있느냐. 그래서 교회에 살림하는 분들은 항상 기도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최선의 방법으로 공평하게 아름답게 이 물질이 흘러갈 수 있게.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도와야 되고요. 팔이 굽거나 저울이 휘는 것 같은 불공정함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는 원칙을 갖고 정말 공평하게 사랑으로 돕고 또 한 사람도 빠지는 사람들이 없도록 챙겨주고 돌봐줘야 한다는 겁니다. 바울은 마지막 목회자에 대한 권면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러할 것이라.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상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여기에 나오는 장로는 목회자를 의미합니다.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러할 것이니라. 성경을 일렀을 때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바울은 선교사로 일해왔기 때문에 자비량으로 자기가 천막 만드는 일을 통해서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디모데와 교회 성도들에게 책임을 져주고 그의 필요를 공급해 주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또 함부로 장로들을 고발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이 말씀이 왜 나왔을까? 이 시대도 이랬나? 이런 생각이. 십구 절에 보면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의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아마 비난하거나 뚜렷한 증거 없이 목회자를 고소하고 목회자를 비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 절, 이십일 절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하라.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아멘. 교회에 권징이 있었습니다. 교회가 벌을 주는, 또 교회가 심판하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때부턴가 교회는 말할 수 없는 그런 단계에 왔습니다. 무슨 무슨 권사님, 죄 떠나서 하나님 앞에 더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이렇게 혼을 내거나 이렇게 말씀하면 성도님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아, 교회가 여기밖에 없어요. 여러분, 교회도 함부로 감정적으로 혼을 내어서는 안 됩니다. 근데 성도들도 교회의 가르침에 순종하고 내가 잘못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고치고 올바로 따라가려고 하는 순종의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목회자들도 정말 기도하면서 그분을 위해서 또 조언해 줄 수 있고요. 또 그분이 그 잘못된 것에서 고쳐 나올 때 더 아름다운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게 돼요. 한국교회가 갖는 안타까움은 좋은 이야기만 합니다. 아무리 잘못되었어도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야기하면 성도들은 여기밖에 교회가 없습니까?
여러분, 혼내는 것, 감정적인 혼냄이 아니라 함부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죄를 지적했을 때 그 죄를 깨닫고 돌이키시고 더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영혼이 살아요. 영혼이 잘 돼야 나머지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오늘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목회를 해라. 바울의 디모데에게 이야기했을 그때보다 지금은 교회는 더 다양해졌고요. 구성된 사람들도 더 복잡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이 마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가족이 된 거예요. 교회가 너무 조직화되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정신이 사라지면 교회가 계급이 돼요. 내 직분이 계급이 되고요. 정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이 마음을 잊지 않으시고 예수님을 온전히 받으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 어떤 건가, 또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달라진 모습을 원하시는가 깨닫고 오늘 하루도 믿음 가운데 승리하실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